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특히 어, 저와 함께 해주신 한민영님 그리고 닉네임 스타킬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제가 물론, 에, 음, 제가 물론 순에선 이기고 저기선 비겼지만 어, <laughs> 어, 충분히 잘하셨고요. 어, 저보다 훨씬 더 랭킹도 높은 분이시니까 어, 앞으로도 더 열심히 둘이 같이 뛰어볼 수 있, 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간단한 인사 같은 거고요. 만약에 그 스타킬러님, 한민영님이 이걸 보시게 된다, 되신다면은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 정말 고생하셨고 감사, 귀한 시간 내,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저에게 직접 일 대일 신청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